네, 양화진 선교사 이야기 두 번째 시간, 오늘부터는 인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존 헤론 선교사님이신데요. 첫 번째로 우리나라에 묻히신 정주 선교사님이십니다. 자, 이분이 양화진에 묻히게 되면서 사실상 이 양화진 묘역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무덤이 이 헤론 선교사님의 무덤이란 이야기죠. 자, 여기에 이 양화진의 첫 번째 묻히신 선교사님의 그 묘지가 있습니다. 다 어떠세요? 참 초라하죠. 이렇게 초라하게 이 땅에 오셔서 초라하게 묻히신 분이 바로 이 헤론 선교사님인데, 이 헤론 선교사님의 어떤 생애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불꽃과 같은 삶이었다. 불꽃과 같은 삶을 살다가 가신 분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헤론 선교사님은 천팔백오십육 년에 영국 땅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이면 이렇게 도시화가 되어 있고, 이미 런던에는 지금 이 지하철 공사 사진인데 이렇게 활발하게 도시화가 진행되고 산업화가 이미 진행된 곳이 영국이었습니다. 이 천팔백오십육 년 영국에서 태어난 헤론 선교사님의 아버지는 회중교회의 목사셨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따라서 신앙으로 또 이렇게 유년 시절을 보내다가 열네 살이 되던 해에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물론 아버지의 목회지가 바뀌었기 때문이죠. 아버지를 따라서 미국의 테네시 주의 녹스빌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곳이 이제 이 헤론 선교사님이 이동을 해서 이민을 가셔서 정착한 곳이에요. 이 중남부 지역의 테네시 지역에 자리를 잡으십니다. 이곳에서도 계속 목회를 하시면서 이제 이 헤론 선교사님이 메리빌 대학이라는 곳을 진학을 합니다. 이곳에서 이제 헤론 선교사님이 학교를 다니면서 신앙적인 면이라던가 또 지식적인 것들이 다 다듬어지는 그러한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이곳이 기독교 학교였고, 이곳에서 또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만남을 통해서 이미 이때 자신의 삶이 어떤 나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또 드려지는 삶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결심했습니다. 여러 기록들을 통해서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공부해서 남주자, 공부해서 남주자, 공부해서 너 남주냐? 이게 아니라 공부해서 남주자, 나는 공부를 해서 남을 주겠다. 네, 다른 사람을 위한 삶, 하나님께 바쳐진 삶을 일찍이 결정했던 것이 바로 우리 존 헤론 선교사님의 삶의 태도였고 또 당시의 모습이었음을 또 여러 가지 기록들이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대학 생활을 이제 학부를 마치고요. 의학 공부를 하십니다. 의학 공부를 하는데 이 테네시 주립대학교, 테네시 주립대학교를 들어가셔서 이곳에서는 이제 의학 공부를 하시죠. 의학 공부를 할 때 성적이 너무 좋아서 성적이 출중해서 개교 이래 가장 최우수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학문적으로 또 이 지성적으로 굉장히 예리했고 그리고 의술도 탁월한 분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훗날 이 교수직 제안도 받을 정도로 탁월한 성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천팔백팔십삼 년은 우리 민족에게 참 중요한 한 해가 됩니다. 네, 일단 이 우리나라 정부에서 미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사절단을 파견을 한 것도 천팔백팔십삼 년이었고, 또 우리 헤론 선교사님도 천팔백팔십삼 년에 이 테네시 주립대학교, 네, 이곳을 수석으로 졸업을 하게 되면서 어떤 선교적으로 굉장히 역동적인 한 해가 되었습니다. 헤론 선교사님은 이곳을 이제 졸업하고 미국의 이 존스로보라고 하는 곳에서 부의사로서 병원 사역을, 병원 일을 이제 시작합니다. 그때 헤론 선교사님이 미국 북장로 교회에 내가 이제 선교를 갈 준비가 되었으니 언제든 나를 불러주십시오. 네, 준비가 되면 제가 선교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편지를 보낸 것도 바로 이때예요. 네, 그러면서 또 의사로서 일을 하시고 또 의학적으로 많은 발전을 하시면서 약 십팔 개월 정도, 네, 일 년 육 개월 정도 일을 하는 그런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미국 북장로 교회에서 이 헤론의 편지에 회신을 보내죠. 아직은 선교를 할 수 있는 어떤 선교의 지역이 없으니 잠깐 기다리시죠 라고 하는 그 편지를 다시 보냅니다. 그러던 와중에 조선의 마게도니아인이라고 불리었던 우리 이, 이수정 선생님이 미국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조선에 선교가 필요합니다. 조선에 와주십시오. 의료 선교, 또 뭐 학원 선교 여러 젊은 분들, 젊은 선교사님들이 지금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로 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선교 편지가 잡지에 게재되고 크리스찬 잡지에 게재되고, 그때부터 많은 이 분들이 지원을 하고 선교사로서 지원을 하시고, 또 후원자들도 속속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에 미 북장로교 선교부 실행위원 브루클린 장로교회의 맥 윌리엄스 장로님이 후원을 합니다. 그 선교사 두 명의 이 년치의 봉급인 오천 달러를 이제 헌금을 하면서 선교의 길이 이렇게 활짝 열리게 되죠. 그래서 이 헤론 선교사님이 공식적으로 북장로교회에서도 그 이전에 이미 선교의 의사를 타진했던 이 헤론 선교사님을 이제 선교사로서 임명을 하고, 천팔백팔십사 년에 천팔백팔십사 년 사월 이십팔일 날 이제 공식적으로 조선 파송 선교사가 되었다, 이렇게 임명을 하게 됩니다. 물론 조선을 향한 배를 탄 것은 약 일 년 뒤였습니다. 어쨌든 이제 선교의 준비가 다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파송 임명을 받고 약 일 년의 기간 동안 결혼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하시면서 뉴욕 의과대학원에 진학을 합니다. 또 결혼도 하십니다. 또 결혼하신 분이 우리 해리엇 선교사님이신데, 이미 조선에 가기로 결정이 난 후에 결혼을 합니다. 다 아, 알고 있었죠. 장인, 장모님, 부모님까지 해서 이 부인도 자신이 결혼, 이 헤론과 결혼을 하면 이제 이 조선으로 가게 될 것을 다 알고 결혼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이 테네시 주립대학교에서 교수직 제안이 와요. 최우수 성적으로 졸업을 한 우리 헤론 선교사님에게 높은 연봉과 그리고 명예를 줄 테니 우리 학교에 교수로 와주세요 라고 하는 제안을 받지만 헤론 선교사님은 거절을 합니다. 얼마나 힘든 거절이었을까요? 모든 장래가 다 보장되고 최연소 교수, 편안한 삶, 그 의사로서 어떤 명예 있는 삶, 그리고 이 재물까지도 얻는 그 삶을 포기하는 그 과정, 이 헤론 선교사님이 선교사로서 훈련을 받는 그 기간에 이러한 교수직 제안까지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뒤로 하고 조선을 향한 이 헤론 선교사님의 발걸음, 그때 나이가 불과 스물아홉 살, 천팔백팔십오 년 오월에 우리나라로 향한 그 발걸음을 시작할 때 이십 대의 혈기왕성한 나이에 젊은 선교사 부부가 우리나라를 향한 발걸음을 옮기게 된 것입니다. 오월 구일 우리나라로 가는 배에 오른 우리 헤론 선교사님과 그리고 엘리엇 선교사님은 일본에 잠깐 체류를 합니다. 일본에 잠깐 체류를 하시고 유월에 아펜젤러 선교사님 부부와 함께 우리나라의 제물포항으로 들어오시죠. 그게 유월, 유월 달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아펜젤러 선교사님 부부와 함께 헤론 선교사님 부부가 들어오신 것이죠. 오시자마자 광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우리나라 국영 의료기관이었죠. 광혜원이라는 곳에서 먼저 들어왔던 선교사 제일 대 광혜원 원장이죠. 알렌 선교사님과 함께 일을 도우면서 광혜원을, 광혜원의 일을 이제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별안간 우리 알렌 선교사님이 공사관으로 이제 들어가시면서 얼떨결에 우리 헤론 선교사님이 광혜원의 이 대 원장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광혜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에 갑신정변이 터지고 그때 이 조정 대신이었던 민영익이 크게 다칩니다. 그 크게 다친 그 민영익을 치료했던 분이 바로 알렌이라는 선교사님이었어요. 이 알렌 선교사님은 사실 중국에 파송된 선교사님이었는데 이제 팔십사 년 구월에 우리나라로 임지를 옮겨서 들어오십니다. 그리고 이제 삼 개월 후에 갑신정변으로 인해서 다친 민영익을 부상자를 치료해주면서 아주 신기한 의료인으로, 그리고 이 고종이 굉장히 신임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 돼서 이곳에서 신임을 얻고 광혜원이라고 하는 국영 의료기관을 설립할 수 있도록 고종이 허락을 한 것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가 이 알렌 선교사님은 미국 공사관으로 들어가시고 이어서 우리 헤론 선교사님이 광혜원의 이 대 원장이 되었습니다. 헤론 선교사님의 광혜원, 제이 대 광혜원의 좀 방침은 달랐어요. 우리 알렌 선교사님은 최대한 이 정부에 친화적이고 또 이 관료들과 또 왕들을 위해서 그렇게 의료를 했다면, 우리 헤론 선교사님은 민중을 향한, 그리고 이 복음을 반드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포괄해야 한다. 의료선교는, 의료선교는 반드시 복음 안에 있어야 한다. 그리고 이 복음은 민중에게 나아가야 한다라는 분명한 선교적 방침이 있었습니다. 자, 해서 우리 헤론 선교사님은 이름을 제중원이라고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장소도 원래에 있던 곳에서, 그 양반들이 있던 그곳에서 나와서 구리계라고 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더 낮은 자를 향해서, 의료가 정말 필요한 그런 민중을 향해서 가야 한다라고 하는 우리 헤론 선교사님의 의료적 방침, 그리고 이 선교적 철학이 담겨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당시에 아주 재밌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 고종 황제가 이 헤론 선교사님을 신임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엘리야 선교사님은 명성황후가 총애를 해서 이 두 부부가 이 고종 황제와 또 명성황후에게 많은 신임을 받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벼슬도 있었는데 참판이라는 벼슬을 고종이 내려서 별명이 해참판, 네, 해참판, 해참판 이렇게 예, 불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갓을 쓰고 네, 우리 한국식의 옷을 입고 있는 모습도 예, 보여지는데, 정말 열정적으로 불꽃과 같이 의료를, 특별히 가난한 자, 민중, 억눌린 자, 억압받은 자를 향한 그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의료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이 제중원의 모습인데요. 제중원의 모습을 보면, 자, 이렇게 양반뿐만 아니라 천민들, 그리고 돈이 없어서 의료를 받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의료를 베푼 사람이 바로 이 헤론이라고 하는 분이죠. 또 헤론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의 그 열악한 공중보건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 그 당시에 이 민중들의 어떤 의료 지식은 정말 보잘것없었습니다. 뭐 장승배기를 세워서 악귀를 막아야 된다. 이 악귀가 우리에게 병을 가져다 주니까 장승배기를 세워라. 뭐 도랑을 파서 귀신이 오지 못하게 하라. 이런 식의 어떤 미신적인 행위로 이 질병을 대하는 그런 모습을 안타까워하면서 그 공중보건의 개선에 있어서도 많은 역할을 하셨던 분이 바로 이 헤론 선교사님이셨어요. 자, 뿐만 아닙니다. 이 헤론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의 이 성서 번역의 역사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셨던 분이 바로 이 헤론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사실 이 성경이라고 하는 것, 이게 번역되지 않고는 이게 읽히지 않고는 어떠한 울림도 어떠한 믿음도 전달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헤론 선교사님은 이 한국 사람들을 위한, 이 조선 백성들을 위한 성서 번역 외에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조선 선교사회라고 하는 곳을 만든 분이 바로 헤론 선교사님인데, 낮에는, 낮에는 의료 활동으로 열정을 다한 의료 활동을 하시고, 밤에는 또 들어오셔서 성서 번역 활동을 하시면서 뭐 주경야독이 아니라 주, 뭐 주의 야성, 네. 밤에는 성서 번역, 그리고 낮에는 의료 활동. 그러니까 몸이 남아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불꽃과 같이 자기 몸을 다 던져서 이 선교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건강이 많이 악화됐습니다. 이런 우리 이 헤론 선교사님 해참판을 위해서 고종은 우리 헤론 선교사님에게 남한산성으로 좀 휴가를 요양할 것을 이제 권유를 하셔서 우리 이 헤론 참판, 해참판이 남한산성으로 요양을 가십니다. 요양을 잘 마치고 이제 갔다가 복귀를 하셨어요. 어느 정도 이제 몸이 회복이 되긴 했지만 아주 힘들어 하셨습니다. 지치고 또 여러 가지로 몸이 힘든 상황에서 누가 이야기를 해오는 거예요. 아, 우리 헤론 선교사님, 헤론 선교사님, 어, 이 육백 리 밖에 지금 환자가 있는데 위독하다고 합니다. 어떤 병이냐? 지금 이질에 걸려서 지금 탈수 증상이 계속 난다고 합니다. 그래? 내가 가봐야겠다. 내가 가봐야겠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가 그것을 가야겠다. 한 생명을 살리는 게 내 몸 하나 추스리는 것보다 지금 내 몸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었으니 가야겠다 라고 그 길을 걸어 가신 거죠. 그리고 나서 그 환자를 치료하고 급격하게 몸이 쇠약해집니다. 급격하게 몸이 쇠약해져서 많이 수척해진 모습이죠. 그래서 그해 천팔백구십 년 칠월을 넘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것이 바로 우리 헤론 선교사님의 생애이고 또 헤론 선교사님의 이 불꽃과 같은 선교의 역사였습니다. 헤론 선교사님의 시신을 이제 이 양화진에 묻게 되면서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가운데 최초의 이 정주 선교사님, 우리나라에 거주했던 선교사님 중에 최초의 순교자, 밀알이 되시며 양화진이 어떤 기독교를 대표하는 성지가 되는 그러한 시작, 그리고 첫 번째 밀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 양화진이라고 하는 곳은요, 버드나무가 뜻합니다. 양화, 아, 이것은 버드나무를 뜻하는데 참 아름다운 동산, 그리고 이곳이 이렇게 귀한 땅이 되기까지 이러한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피해 역사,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듯이 절두산, 그리고 많은 피해 역사가 있는 곳이지만 아름다운 그 신앙의 동산이 되었다. 이제는 양화진을 우리가 방문하고 또 그것을 가면서 어떤 신앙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추스리고 가다듬고 또 하나님께 또 우리의 삶을 드리기로 결단하는 그런 좋은 이 기독교 성지가 된 것이죠. 자, 우리 이 헤론 선교사님의 묘지의 글입니다. 묘지에 쓰여져 있는 글을 제가 한번 갖고 와 봤는데요. 자, 이 글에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 The Son of God loved me and gave himself for me. 자, 이게 묘비명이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과 또 그리스도의 그 선물로서 오신 그 삶, 그것을 자신도 동일하게 이 민족, 이 조선을 향한 선물이요, 조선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는 그러한 삶이었다라고 그렇게 이 헤론 선교사님의 일생을 우리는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 헤론 선교사님을 통해서 은혜를 한번 나누어 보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선교사님의 이야기로, 양화진 선교사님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